여러분, 오늘 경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민병헌 선수 뭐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스리런 홈런이 굉장히 컸습니다. 초반에 나온.
네. 어, 뭐 공격도 보면은 딱 마치고 나면요, 예, 어느 선수가 오늘 예, 제대로 활약을 했다 이런 게 나오거든요. 예, 그 과정에서 롯데는 어, 민병헌 선수의 활약이 오늘 제대로 좋았고, 또 중심 타자보다는 네, 테이블 세터에서 나왔다는 게 고무적이고, 그러다 보니까 네, 오늘은 네, 그런 네, 또 타격이 이어졌고, 누구 하나 오늘은 네, 몸에 맞든 또 볼넷을 나가든 네, 기습 기습을 하든 팀에 도움이 안 되는 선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.
그렇습니다. 열한 점 좀 많은 점수를 내면서 어, 일요일에 이어서 두 자릿수 득점을 만들어냈는데 한화가 오늘 라인업부터 봤을 때 사실 타자들이 좀 많이 약해 보였어요.
네, 그렇죠. 예, 상대는 아, 지금 뭐 정은원 선수까지도 빠져 있을 정도니까 어느 정도인가를 알 수가 있죠. 네, 그런데 뭐 감독 입장에서는 어떤 선수가 나가더라도 예, 잘해주기를 많이 바라고 있을 텐데, 어, 지금 뭐 주전들이 하나는 워낙 예, 많이 빠져 있어서 이군에게 예, 이, 어, 게 아닌가 할 정도였고, 또 그렇죠.
그, 네, 라인업이 정말 조금 네, 많이 떨어져 보였습니다.
예, 김태균 선수를 예, 제외하고는 예, 대다수가 이군 선수들의 이름 같이 그렇게 보였는데, 뭐 오늘 롯데가 승리온 당연히 승리해야 될 그런, 어, 또 수, 어떤 네, 선수들의 어떤 네, 차이도 많이 컸습니다.
네네. 음, 그렇습니다. 그렇다면 글쎄요, 뭐 앞서 저희가 최소 이 승 일 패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 삼 연전 좀 몰아붙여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예, 내일은 뭐 또 정훈이라든지 또 이성열 이런 선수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는데, 예, 지금 뭐 롯데는, 어, 뭐 오늘 경기는 이다에 또 지나간 경기고 앞으로 경기 롯데가 너무 많이 졌거든요.
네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롯데는 칠 연승 해도 오 할 승률밖에 안 됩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그런데 이제 삼 연승, 예, 고작 삼 연승입니다.
네.
계속 앞으로 예, 고고 해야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오늘 경기, 어, 승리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